고양이가 왜 반려동물로 좋은지 알고 싶으세요? 단순히 귀여워서만이 아닙니다. 오늘은 과학적 근거로 뒷받침된 고양이가 반려동물로 좋은 5가지 이유를 흥미진진하게 파헤쳐 볼 거예요. 마지막 하나는 정말 놀라운 사실이니 끝까지 꼭 시청해주세요. 첫 번째, 스트레스 불안 감소. 2011년 미네소타 대학교의 존슨 박사에 따르면 고양이와 교감한 사람은 코티솔 스트레스 호르몬이 유의미하게 감소했고 혈압도 안정적인 수준으로 유지됐다고 해요. 수많은 연구에서 뒷받침되는 펫테라피 효과. 하루 5분만 고양이와 눈 맞추기, 부드러운 쓰다듬만으로도 마음이 편안해지는 기분, 느낌 있으시죠? 두 번째, 사회적 고립 해소. 2016년 펜실베이니아 대학교의 리 박사 연구에 따르면 혼자 사는 노인들에 비해 고양이가 있는 집은 사회적 외로움 정도가 40% 감소했다고 해요. 고양이는 직접 대화는 못하지만 존재만으로 위로가 되고 내가 돌봐야 한다는 책임감도 생깁니다. 덕분에 일상을 더욱 풍성하게 만들어주죠. 세 번째, 알레르기 면역력 향상. 2014년 보스턴 아동병원의 김 박사팀 연구에서는 어린 시절 고양이와 함께 자란 아이들이 천식이나 알레르기 발병률이 최대 30% 낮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다양한 외부 단백질에 노출되면서 아이들의 면역 체계가 더욱 튼튼해지는 덕분이죠. 네 번째, 인지 기능 강화와 집중력 향상. 2020년 하버드 대학교의 스미스 박사 연구에 따르면 고양이와 상호작용하는 사람들의 뇌파를 분석했을 때 특히 주의 집중력을 높이는 알파파가 증가했다고 합니다. 고양이의 움직임 하나에도 집중하게 되면서 미묘한 변화를 감지하는 능력도 좋아진다네요. 다섯 번째, 정서적 안정과 공감 능력 향상. 2022년 스탠퍼드 대학교의 리우 박사팀 연구에서는 고양이를 돌보는 사람들은 정서적 안정감이 높고 다른 사람의 감정에도 민감하게 반응하는 공감 능력이 25%나 향상되었다고 해요. 고양이가 아플 때랑 기분 좋을 때 반응을 보면서 자연스럽게 감정 읽기 능력이 발달한다는 사실. 이는 대인관계에서도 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종합적으로 말씀드리면 반려동물로 고양이를 키우면 스트레스 감소, 외로움 해소, 면역력 상승, 집중력 향상, 정서 안정과 공감력이 증가된다는 것입니다. 이 5가지 이유만으로도 고양이가 단순한 귀여움을 넘어서 우리 삶의 정신적 근육을 키우고 정서적 풍요로움을 더해주는 진정한 힐링 반려동물이라는 사실 납득되시죠? 아래 댓글로 고양이가 반려동물로 좋은 점에 대하여 추가하여 공유하여 주시면 많은 예비 집사님들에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도 잊지 말고요.